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 자, 이 버버리 쇼퍼백 음, 사용감 굉장히 많아요. 이 바인딩 부분 가죽 다 닳았고, 오, 여기 지금 끊어졌네요. 여기 이렇게 여기 갈라졌고요. 바인딩 부분 사용감 너무 많고요. 자, 어깨끈도 사용감 많아요. 알뜰하게 쓰셨네요. 이렇게 하잖아요. 두둑 가죽 부서지는 소리가 나요. 부서졌고 닳았어요. 와, 반질반질 닳았네요. 그래서 이 쇼퍼백이랑 똑같이 바인딩 부분 교체하고 어, 어깨끈 부분 교체할 거예요. 이 모모 부분은 참 튼튼해요. 그래서 근데 이 부분 좀 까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는 염색을 해드릴 거예요. 여기는 엄청 많이 까였네요. 음, 또 염색으로 커버가 되니까 요것도 염색해드리고 요거 바인딩하고 어깨끈 교체할 거예요. 요것도 바인딩이랑 어깨끈 교체할 건으로 왔거든요. 음, 그래서 다시 사용하실 수 있게 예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게 교체해 드릴게요. 영상 계속 올릴게요.
아, 작업 중간에 영상 올릴게요. 저희 지금 이거 버버리 쇼퍼백 가죽 교체하는데 염색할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좀 찍어요. 그 바인딩하고 어깨끈을 교체했어요. 근데 요 모모 부분은 튼튼하고 아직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모모 부분은 교체 안 했거든요. 근데 사용감 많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염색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색을 맞춰 놨어요. 색 맞추고 색 맞췄는데 얘 지금 트임이 많잖아요. 그래서 트임 복원, 복원제에 요 색 맞춘 거 조금 섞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트임 복원을 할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트임 복원제만 발라도, 트임 복원제에 어, 색상 맞춘 것만 발라도 좀 깔끔해지죠. 이렇게, 이렇게 트임 복원. 이 모모 부분은 아직 튼튼해서 어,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염색으로 커버를, 자, 테두리 부분 요런 데 많이 까였네요. 지금 트임 복원 작업 중이에요. 요거 하고 나서 다시 위에 염색할 거예요. 발라놓고 말려야 돼요. 말리고, 자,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그리고 트임 복원 표시나죠. 요 트임 복원 한 번씩 다 발라주고 그 다음에 염색할 거예요. 이쪽. 이 트임 복원제는요 좀 매트해요. 발라놓으면 광이 없어요. 지금 광이 다 죽었죠. 그래서 이 트임 복원제로 해서 색이 커버돼도 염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예쁘게 반질반질하게 염색이 잘 돼요. 지금 요 끈, 끈 쪽은 광이 나는데 여긴 지금 매트하게 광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요 좀 아까 바른 쪽이고 요게 바른 쪽이에요. 그리고 안 바른 쪽, 어, 여기 조금 더 발라야 되겠네요. 어차피 염색할 거니까. 자, 뒤쪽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심하네요. 여기 보이시죠? 완전 많이 까졌어요. 달아가지고. 자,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트임 복원제예요. 트임 복원제에다가 제가 색조합한 갈색을 묻힌 거예요. 섞은 거예요. 이렇게. 어, 염색 표시 나죠? 염색만 해도 엄청 깔끔해지네요.
그 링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자꾸 닿으니까 거기가 가죽이 까졌네요. 다. 자, 안쪽도, 안쪽도 많이 까졌죠? 그래도 이렇게 발라서 복원을 해주고 이쪽 바를게요. 이쪽도 많이 까졌죠? 안쪽도. 자, 이렇게 염색을. 그래서 이제 염색을 할 거예요. 자, 용 트임 복원제, 이건 염색제. 이쪽도 발라볼게요. 한 두세 번 바르면 돼요. 두 번 발라서 염색이 어, 만족할 정도로 예쁘게 나오면 그냥 두 번만 발라도 되고, 안 그러면 한 세 번 정도까지만 발라줘요. 너무 많이 바르면 두꺼워지면 어, 인위적이라 자연스럽게. 이건 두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붓으로 하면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붓으로 하면 작은 부분 요런 데 디테일하게 바를 수 있는데 붓자국이 나요. 그래서 붓자국이 안 나게 잘 바르는 게 관건이기도 하고, 그리고 붓자국이 나기 때문에 가죽 특성상 붓자국이 심하게 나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에어스프레이 건으로 도색을 해야 돼요. 요건 지금 괜찮거든요. 제가 항상 요, 요 모모 부분은 이렇게 염색을 해드려요. 서비스 차원에서. 자, 이렇게 됐고요. 이쪽 바를게요. 아, 이쪽 말라야지 저 반대쪽도 바르니까. 음, 아직 좀 덜 말란 느낌이네요, 여기는. 음, 그래서 드라이기를 한번 쓸게요. 자, 이게 너무 까였어서 광이 죽었네요. 가죽. 요건 이제 코팅을 한번 하면 괜찮아요. 자, 이제 뒷부분 바를게요. 뒷부분. 트임 복원제만 바를, 트임 복원제에 색만 살짝 넣어서 하니까 여기 지금 매트예요. 지금 광이 하나도 안 나고 색도 연하고. 여기 또 염색을 이렇게 이쪽 다 발랐고요. 이제 이쪽도 바를게요. 그리고 자, 이건 또 이제 말릴게요. 이거 영상 여기까지 거의 다 됐어요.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바르고 코팅만 하면 끝나거든요. 자, 이렇게 염색 작업은 이렇게 진행합니다. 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 자, 버버리 쇼퍼백 이거 큰 거고 요거 또 작은 것도 똑같이 바인딩 부분 교체했고요. 어, 어깨끈 크로스 스트랩 교체했어요. 그리고 이 모모 부분은 까진 부분 부분 염색 색깔 맞춰서 염색했어요. 그리고 안쪽 요 자석 잠금 부분 이쪽도 염색했거든요. 자, 전체적으로 깔끔해졌죠. 사용가 많아갖고 바인딩 부분 다 닳고 까지고 희끗희끗하고 지저분해 보였거든요. 전체적으로 깔끔해져서 처음처럼 예쁘게 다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바인딩 부분 교체했고 스트랩 부분 교체했고 이 모모 부분 염색했어요. 자, 그래서 다시 예쁘게 깔끔해졌죠? 예쁘게 쓰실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예쁘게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